고등학교 내신 대비 학원들 있잖아요.
예.
계시는 학교 근처에 있는 학원들은 선생님을 대비하는 학원이란 말이에요.
재밌죠? 과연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나 내가 많이 내는 유형을 분석이 가능할까? 그러니까 첫 번째죠. 나도 잘 모르겠는데. 두 번째는 수학 교사들이 가지고 있는 수학적 능력의 창의성이 내신 시험에 대입될 수 있냐의 측면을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 맘대로 정말 할 수 있는 거냐.
예, 그러니까 교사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 중에 하나는 당연히 문제 오류죠. 두 번째가 뭐냐면 안 가르쳐 주셨는데요가 제일 무서운 거. 그러면 어떤 문제가 <laughs> 나올까요? 그러니까 답이 뻔한 겁니다. 아주 공식화된 정형화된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시는 거는 기출문제거든요. 왜냐면 아니요, 모의고사나 수능 기준.
학교 기출이요? 모의고사나? 네네네.
시험 문제는 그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게 나오진 않는데 제가 이 얘기도 딴 데 가서 했더니 많은 비판들이 있었어요.
<laughs> 내가 문제 냈는데.
예. 그러니까 내가 내는데 왜 당신이 알고 있는 게 틀렸다고 얘기를 하지라는 답답함이 좀 있긴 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아이가 수업 시간에 그리 충실하지 않았던 경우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한 게요, 등급이 참 잘 갈려요.
<laughs>
가끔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내가 수업 시간에 나눠준 프린트에서 문제를 냈는데 어떡하지? 다 90점 넘으면 어떡하지?
다 맞으면 어떡하지, 애들이?
예.
<laughs>
근데 1등급부터 9등급까지 참 잘 갈려요.